현재가 삼천이백팔십 원입니다. 켐트로스를 바로 편입을 해보겠, 어, 해볼게요. 전기차 소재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 주가로 보더라도 워낙에 바닥에 있죠. 최근에 전기차 소재 종목들, 그다음에 장비 종목들 보시면 지금 주가가 이 켐트로스와 비교한다면 이 정도까지 와 있거든요. 저는 켐트로스가 인지의 시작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뭐 제가 삼천이백팔십 원에 편입을 하지만 뭐 중장기로 본다면 육천 원까지 갈 거라 보여집니다. 그 이유를 칠판 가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전기차 소재 종목은 간단히 우리가 좀 이해를 할 게 있는데, 자, 배터리가 이렇게 있으면 배터리에 어, 양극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음극재가 있죠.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양극재를 만드는 기업이고, 뭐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는 음극재 만드는 기업이죠. 자, 양극에서 음극으로 가면서 어, 어떤 그 전기가 생성되, 그 생성이 되는 거고, 음극에서 양극으로 가면서 충전이 되는 겁니다. 여기 가운데 있는 것은 이제 분리막이라고 하고, 요거의 어떤 움직임을 도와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전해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켐트로스, 켐트로스 같은 경우는 이 전해질을 만드는데 이 전해질에 들어가는 첨가액을 만들어 가지고요. 지금 이 전기차의 숙제가 뭐냐면 한 번 충전했을 때 얼마나 많은 거리를 갈 수 있냐 이거거든요. 근데 이 전해액에 첨가제를 집어넣음으로써 그 수명이라든가 이런 걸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기업들 쓰고 있고요. 실제로 최근에 많이 올라갔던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도 실제로 실리콘 첨가제를 어, 저 실리콘 첨가제를 만들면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한 경우입니다. 그래서 켐트로스 같은 경우는 어, 실제로 뭐 양극재도 중요하고 음극재도 중요하고요. 분리막도 중요하고요. 이걸 또 잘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이 전해질도 상당히 중요한데, 이 어떤 기능을 더 좋게 해줄 수 있는 첨가제를 만들고 있고, 이게 작년에 작년 말에 이제 공장이 이제 삼 공장이 준공이 돼가지고 지금 그 공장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요. 연말부터는 백 퍼센트 가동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, 이런 다음 매출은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. 지금까지 전기차 소재라든가 장비 종목들 중에서 사실 이 전해질 첨가제 만들면서 좀 가야 될 종목인데 아직까지 바닥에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편입을 해보면서 어, 이 종목에 있어서 질문 있으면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켐트로스를 편입하셨는데 사실 그 전에 첨가제를 생산하는 회사로 또 매니저님 대표적으로 천보 떠오르잖아요.
네. 네.
그 켐트로스의 첨가제는 또 천보의 첨가제와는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떻게 다른지 좀 여쭐 수 있을까요?
네. 근데 이게 소재이기 때문에요. 어, 아마 좀 비슷할 겁니다. 어떻게 다른 건지 모르겠고 좀 비슷할 것 같은데, 좀 다른 게 뭐냐면 첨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그 전기차 배터리가 이제 대형 배터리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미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 지금 이 켐트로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소형 배터리, 그러니까 전기차 배터리가 아니죠.
네.
우리가 지금 뭐 핸드폰에 쓰는 배터리도 있고요. 또 가전제품 도, 그 들어가는 배터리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소형 배터리만 하고 있었는데 어 아마 연말부터 이제 전기차 배터리, 대형 배터리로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조그만 배터리만 하고 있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아직 천억이 안 돼요. 작고요.
네.
첨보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. 대형 배터리 하다 보니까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켐트로스 같은 경우는 소형 배터리에서 이제 대형 배터리로 넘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우리가 이제 어떤 그 투자 입장에서 본다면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어, 싶다.
네.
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추가 질문 또 한번 받아볼까요?
네, 켐트로스는 이제 뭐 전에 그쪽도 연관도 있을 수 있는데 이게 그 일본 관련 어떤 반도체 소재 종목으로도 한번 급등이 나온 적이 있거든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아, 이 종목이 이제 그 전기차는 간 적이 좀 거의 없어요.
네.
그래서 어, 반도체 소재 쪽으로 뭐 어떤 어떤 개발에 대한 어떤 매출에 대한 실적이라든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떤 게 좀 말씀해 주세요.
네. 네, 맞습니다. 뭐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. 지금 켐트로스가 딱 두 개입니다. 전기차 소재하고 반도체 소재인데 반도체 소재에서도 이제 여러 개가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작년부터 사실 문제가 됐던 거는 이제 이 그 일본에서 우리가 거의 전량 수입하고 있었던 반도체 핵심 소재인데 켐트로스 같은 경우는 그 핵심 소재 중에 하나를 개발한다 그래서 작년에 좀 주목을 좀 받았었는데 실제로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어, 이 작은 회사가 개발해갖고 생산까지 가기에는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어떤 추가적인 이야기는 안 나오고 있어요. 다만 최근에도 보면은 우리 일본과의 무역 분쟁이 다시 한번 시작이 됐죠. 실제로 이제 우리가 더블 그 분쟁을 좀 걸고 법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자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에 맞춰서 이제 뭐 삼성도 그렇고 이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요. 이 소재 기업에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어떤 중요성을 부각하고 있고 어, 소재 국산화에 대해서 더, 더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고요. 실제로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거의 불가능했다고 했는데 지금 또 이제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거의 다 완성이 됐고 솔브레인 같은 경우도 생산에 나선, 나, 그 나서고 있기 때문에요. 이 소재 기업에 있어서 전반적인 업황은 좋아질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는 저는 켐트로스를 삼천칠백 원까지 보도록 하고요. 손절가는 삼천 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